뚱뚱이 아니야.
책 꽂아 뚱뚱이.
뚱뚱이 아니야.
뚱뚱이.
아니야.
뚱뚱이 아니야? 뚱뚱이 안 해?
아니.
왜 울었어?
뚱뚱이라고 해가지고.
뚱뚱이라고 해가지고 뚱뚱이라고 하는 거 싫어?
응.
왜?
안 좋아.
안 좋아?
나 뚱뚱이 좋아.
현이 뚱뚱이야?
뚱뚱이잖아요. 아니야.
현이 뚱뚱이 싫어?
응. 나 뚱뚱이 좋아.
뚱뚱이들이 정리정돈 조금 하고 아 힘들어 뭐 하면 힘들어 하는 게 뚱뚱이야. 뚱뚱해서 힘든 거야.
뚱뚱이 아니야.
현이 뚱뚱이잖아.
아니야.
뚱뚱한데?
아니야.
아니야?
응.
그럼 이제 정리정돈 잘할 거야?
응.
뚱뚱이가 그렇게 싫어?
응.
눈물 콧물 다 흘렸네. 고구마 지금 먹으면 안 돼. 지금 씻고 나왔잖아.
먹을래.
이제 자야지.
아니야, 먹을.
현이, 그럼 너 이거 고구마 먹으면 뚱뚱이야?
응.
어?
뚱뚱이 할래. 뚱, 이제 얘기 안 할래.
뭐라고?
뚱뚱이 할래.
너 뚱뚱이 할 거야?
응.
너 고구마 먹을 거야?
응.
뜨겁지? 고구마 만지지 말랬지? 너 뚱뚱이 할 거야?
응.
<laughs> 너 뚱뚱이 싫다며?
좋아.
뚱뚱이 좋아졌어? 아유, 우리 집 뚱뚱이 고구마 잘 깐다. 어?
뚱뚱이 아니야.
<laughs>
맞아. 뚱뚱이 아니야? 맞아. 맞아?
뚱뚱이 맞대.
아니야, 맞아. 맞아. 뚱뚱이 아니야, 맞아. 맞아. 뚱뚱이 아니라고 했잖아. 맞아.
뚱뚱이 맞대. 얘가 뚱뚱이 맞대잖아.
배불러, 배불러.
배부른데 왜 먹어?
먹고 싶어, 먹고. Walking in the jumping, walking in the 안 돼. 안 돼. 뚱뚱일 거야.